정강용 일본선교 TV, 정강용 재판미션 TV입니다. 본 선교사는 오사카에서 30년간 개척교회, 신학대학교, 일본 복음총회를 운영 설립하였습니다. 본인의 학력이나 경력에 대하여는 선교 25년 차에 선교 일지와 자서전적인 내용으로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저서에 자세히 기록하였습니다. 선교 일선 30년을 돌이켜보니 많은 시행착오와 후회와 반성을 하게 됩니다. 선교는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행하는 임무입니다. 오사카 더 나아가 일본 열도 또한 열방을 향하여 선교에 도움을 드리고자 유튜브 TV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 여러분의 따뜻한 지도 편달을 부탁드립니다. 처음에는 이러한 내용으로 정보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연재합니다. 탈무드를 연재하겠습니다. 조직신학 설교 원고를 일본어로 제공하겠습니다. 신조 및 신앙고백서를 해설 연재합니다. 교리문답을 해설 연재하겠습니다. 복음 찬양 및 동영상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정보 및 자료를 보내주시면 모두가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선교 대명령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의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의 가정과 사역 위에 주님의 축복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처음 드리는 방송입니다. 여러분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